그 이상 과하게 넘어갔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거든요. 첫 번째 동작은 엎드려서 하는 건데요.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엎드려 주세요. 엎드린 상태에서 손은 가볍게 얼굴 옆에다 두고 몸을 지지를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접어주시면 자, 한 구십 도 정도가 될 거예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뒤꿈치끼리 터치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양쪽 발가락은 바깥쪽을 보고 있겠죠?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서로 붙이고 발가락은 서로 바깥을 바라본 상태에서 서로 안쪽으로 힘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쓰면은 어떤 분들은 이 동작만으로도 엉덩이에 약간 자극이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 상태를 유지를 하고 무릎을 지면으로부터 띄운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서로 밀고 하늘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주의점은 무릎을 들어 올릴 때 너무 과하게 올려서 허리가 꺾이는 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되고, 상체가 너무 많이 들려 있으면 내가 다리를 조금만 들어 올려도 허리에 대한 수축이 동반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체는 가볍게 내려서 힘을 뺀 상태에서 서로 밀고 들어 올리시면 돼요. 자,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첫 번째 동작을 우리 선생님이랑 나미 씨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엎드려 보실까요? 최대한 편하게 엎드리시고 손은 가볍게 볼 옆쪽에 내려놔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상체는 너무 많이 들지 마시고요. 발은 약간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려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만 가볍게 접어볼게요. 자, 이 상태에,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끼리 터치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밀고 계세요?
네.
내가 미는데 이렇게 떨어지면은 잘 안 밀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밀고 있어야 돼요. 근데 미는 과정에서 허벅지 뒤가 너무 힘이 들어간다. 그럼 살짝 펴주는 그런 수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 상태 밀고 있어요. 밀면은 혹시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나요?
어, 네.
이 상태에서 두 번째로는 무릎을 지면으로부터 살짝 들어 올려 볼게요. 올리는데 유지를 하셔야 돼요. 다시 내리고 다시 호흡 뱉으면서 올려 볼게요. 올리고 그리고 엉덩이 잘 한번 느껴보세요. 다시 올리는데 여기서 더 세게 올려버리면 허리가 힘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가 강하게 수축 오는 정도까지만 올려주시면 돼요. 내리고 다시 올려보시고요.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올리고 내렸다가 한 번 더 올려주세요. 내리고 힘 빼시고요.
네, 이번에는 나미 씨께서 제가 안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발등은 살짝 당겨 볼게요. 그렇죠? 좀 더 그 다음에 뒤꿈치 서로 밀고 그 다음에 올려보세요. 자, 하나 내리고 다섯 개만 해볼게요. 둘, 천장 방향으로 올려준다는 느낌. 내렸다가 셋, 올라가면서 호흡 뱉어주시고 내리고 두 개 더 올리고 하늘 방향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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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렸다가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자, 힘 빼주시고 잘하셨어요. 자, 나미 씨께서 지금 혼자 하셨는데 혼자 하셨을 때랑 제가 잡아드렸을 때랑 차이점이 있으신가요?
어, 혼자 하니까 하늘 방향으로 올리는 게 조금 힘들었고, 그리고 좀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사실상 누가 이렇게 옆에서 티칭해주지 않으면 내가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지 모를 가능성이 크거든요. 사실은 이건 혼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어떤 핸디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는 카메라로 삼각대를 이용해서 내 모습을 객관적으로 찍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뭐 거울이 있다면 살짝살짝 돌려서 거울을 볼 수도 있고, 이제 말씀하셨던 허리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분명히 엉덩이가 쓸 수 있는 각도가 존재를 해요. 그 이상 과하게 넘어갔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엉덩이까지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만 제한을 걸어두고 허리 힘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 전까지만 가시면 좋고, 상체가 너무 이렇게 세워지진 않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